올바른 경매 공부법에 대해서 오늘은 권리분석에 집착하지 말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네.
네. 경매 공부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올바른 경매 공부법인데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지 가장 올바른 경매 공부법이냐, 이게 중요합니다.
네.
일단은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모든 분들이 권리분석에 집착을 해가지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음,
음,
권리분석부터 배워야 될까요? 이걸 꼭 배우고 실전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음, 음,
네.
자, 여기에서 궁금한 것들이 많은데 보면은 올바른 경매 공부법이란 결국은 중요한 건 큰 틀을 보는 겁니다. 이론에 빠지지 않고 큰 물건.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편식이라고 하죠.
음,
우리가 밥을 먹어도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밥을 먹는 거지만 하나의 음식을 편식을 하게 되면 몸이 건강이 해쳐져서 병이 오듯이 경매에 대한 공부도 편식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편식을 몸에 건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경매 물건에서도 편식에 빠지게 되면 물건에 대한 편견이 생깁니다.
음,
경매 권리 분석을 먼저 배우게 되면 저는 습관적으로 이론에 빠지게 됩니다.
음, 음,
큰 물건을 보지 못하고 이론에 빠져가지고 돈 되는 물건을 스스로 버려요.
음,
놓치는 거죠.
놓치기도 하고, 스스로, 내 머릿속에 이론이 먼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은 문제가 있어.
음, 음, 음,
이 물건은 복잡한 것 같아.
음,
저 물건은 권리관계가 굉장히 지저분한 것 같으니까 나는 할 수가 없어. 이렇게 먼저 버리게 되니까 나도 모르게 편견에 빠져서 보물을 버리게 되는 실수를 범하게 돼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근데 그 실수가 왜 그렇게 생기냐 하면 우리가 이제 경매 공부를 할 때 떠나서 학교 공부도 그렇고 습관적으로 이론을 배워야 된다는 어떤 이런 생각도 있고,
네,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습관화된 20년 동안 학교 공부 배웠잖아요. 그 칠판 공부.
네, 그렇죠.
막 메모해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는 암기형 공부인 거죠.
암기. 거의 다 그렇지.
네네.
예.
그런 것 때문에 경매 공부할 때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을 하셔요. 그리고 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론을 다 배운 다음에 내가 경매 투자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음,
그게 선 공부 후 실천
음,
그렇죠.
저런 사고방식을 말하는 거구나.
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선 공부를 한 다음에 내가 완벽하게 공부를 한 다음에 실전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사고방식이 머리 깊숙이 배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법적인 용어니까 내가 다 미리 다 외워야 된다.
음, 음,
물건을 검색하다가 조금 어려운 용어가 나오면 벌써 용어부터 해석을 하려고 해요.
음.
네, 이거를 무조건 또 내가 알아야지만 물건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착각도 벌어지게 됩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우리는 네.
아니, 저도 예전에 이게 왜냐면 이게 초보자인 분들, 나도 초보자였을 때 생각해보면 사실은 그분들이 왜 권리 분석이 우리 교육에서는 5%밖에 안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제가 그분들의 마음을 나도 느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게 어떤 마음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드냐면 내가 만약에 잘못 사면 이걸 권리분석을 잘 못해가지고 잘못 사면 그 돈이 날아가니까 그게 두려우니까 그러니까 초보 때는 내가 지식이 없으니까 그런 두려움 그냥 단지 두려움 때문에 내 돈 잘못될까봐
네네. 실패할까 봐.
피해를 볼까 봐.
피해를 볼까봐 그래서 권리분석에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집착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설명 좀 들어보니까 이렇게 설명이 되어져서 초보자들이 듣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으네요. 네.
일단은 물건을 검색할 때 물건에 대한 편견이 없어야 되는데 내 머릿속에 들어간 지식 때문에 물건을 바라볼 때 편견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먼저. 그러다 보니까 돈 되는 걸 떠나가지고 그냥 이론부터 배워서 물건이 괜찮은 거를 다 버린다는 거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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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고 나서 가장 가벼운 거, 권리관계가 깨끗한 거는 가벼운 물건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파트 같은 거, 시세 차익 안 나는 물건들, 그런 것만 선호하게 돼요.
음, 음,
선호하게 되니까 시세 차익이 없고, 그 다음에 경매시장에 갔을 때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음, 음, 음,
그런 가벼운 물건에는. 그러니까 투자할 물건이 없다고 또 생각도 하세요.
음, 그렇지.
모든 분들이.
음,
그러면서 거기 우리에 빠지다 보면 우리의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한 목적인데, 돈을 물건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 나중에 그냥 물건 하나 아무 의미 없이 내 명의로 가져오는 투자를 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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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향권 없는 투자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그러다 보면은 옥션 사이트, 우리가 지금 킹왕짱 옥션에 11월 기준인가? 네, 보니까 경매, 공매 물건이 한 13,000건 정도 됩니다.
음, 음, 음,
여기에서 권리관계가 깨끗한 물건이 7,000건, 그죠?
음, 현재.
네네.
음,
그 다음에 복잡한 물건이 한 6,000건 정도 됩니다.
아,
음,
근데 이 중에서
네.
네.
내가 입찰 보고 투자해야 될 물건은 단 한 건이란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권리관계가 깨끗한 7,000건 중에 내 물건은 어디서 찾을 겁니까?
음, 음, 음,
어떤 잣대가 더 필요하죠.
그죠?
예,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권리분석이라는 잣대만으로는
네네.
음,
뭐 6,000건, 7,000건으로밖에 나눌 수가 없으니까
네.
음,
또 다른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필요한 기준.
음, 네,
7,000개든 6,000개든 그 중에 나에게 맞는 한두 개를 고르는 어떤 다른 기준들, 선발 기준.
음, 음,
우리가 이제 미스 코리아를 선발할 때도
네.
그렇죠.
이렇게 선별 기준들이 있잖아요.
네,
또는 슈퍼스타 K를 해도
그죠.
음,
지방에서 예선 통과해가지고 본선에 와서도 또 다양한 미션들을 주고 그 미션을 또 통과시키고 다시 한 8명 뽑아서 그걸 다시 또 이제 다른 호텔에서 숙박시키면서 그때는 이제 뮤지션들이 붙죠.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선배 이제 진짜 가수들이 붙어가지고 또 다른 미션을 하면서 그 중에 최종 선발하는
네트워크. 음, 네,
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경매 물건을 그 10,000개 중에서 꾸준히 어떤 식으로든지 기준을 막 우리가 만들어서 마지막 하나를 내가 잡아내는 그 기준인데, 그런 긴 여정으로 보자면은 뭐 권리분석이라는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권리분석은 한 가지 조건뿐이 안 되는 거죠.
기준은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거다는 거지.
음,
예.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네,
자, 또 설명해 주시죠.
네.
그래서 단 한 가지의 물건을 고르기 위해서는 다양한 형태의 내가 물건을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만약 당신이 이제 권리분석에 빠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네.
일단은 돈을 버는 공부와 돈을 못 버는 공부로 이제 나눠지게 됩니다. 일단 돈을 버는 공부를 우리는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돈을 버는 공부란 뭐냐?
음.
일단 돈 되는 물건을 골라내는 검색 훈련, 우량 물건 검색 훈련이라고 하죠.
음.
그 다음에 이 물건이 정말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시세 조사 능력이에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 조사가 잘 됐는지 잘 못 됐는지 빠뜨린 건 없는지 이거를 객관적으로 조사하고 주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능력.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복잡한 물건들
음. 음.
음, 해결 능력.
중에서도 내가 이 물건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 능력이거든요.
음.
이게 키워드인 것 같아요.
음.
문제 해결 능력.
음. 음.
네, 그래서 다이렉트로 가서도 안 되는 물건이면 다시 우회적으로 해서 다시 조사해보는 방법.
음.
어떻게든 내가 해결해 나가야지만 이 물건이 나한테 왔을 때 수익이 나오는 거지.
음. 음.
누구나 쉽게 접근하는 물건이면 돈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사실적으로.
그렇지.
그죠?
네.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자, 돈을 못 버는 공부를 한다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내가 자신이 없으니까 동네 물건만 취급을 해요.
음. 음. 맞아.
가장 자신 있는 내가 아는 물건이잖아요.
자신 있는 물건.
잘 아는 거.
맞아.
동네 시세 내가 조금 알으니까 내가 동네 아는 물건만 한번 해볼까?
음,
이렇게 되는 거기도 하고.
나도 예전에 그랬어요.
그랬어요?
<laughs> 네.
초보자일 때.
돈을 못 버는 공부를 하셨구만.
네.
그렇죠.
<laughs>
<laughs>
그게 모든 분들이 첫 스타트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동네 물건 취급하고 아파트만 취급하고, 네, 우리가 돈 버는 목적을 잊어버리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제 권리분석 5%에게 집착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음.
네. 그다음에 이제 깨끗한, 아까 좀 전에도 아파트 얘기했지만 단순한 물건.
음.
주인 세대가 살다가 나와가지고 명도할 것도 없고 내보낼 것도 없고 아무 문제가 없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시세보다 내가 입찰가가 더 높은 경우도 많아요.
음. 음. 음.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급매로 사면 뭐 다이다이라고 하나?
음. 음.
이렇게 붙어가지고 <laughs> 그죠?
음. <laughs> 네.
쇼부를 보면 재료 <laughs> 1,000만 원, 2천만 원의 이익을 볼 수도 있는데
<laughs> 야, 예.
음,
굳이 경매로 할 필요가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죠?
네, 맞는 말씀.
스스로 제공하면서 시간 걸리면서 명도 해가면서 그게 이제 판단해서 잘못된 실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또 중요한 건 이게 돈을 못 버는 공부에 복잡한 권리관계가 있었을 때 내가 이게 해결할 능력이 됐을 때 돈이 되는 물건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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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근데 복잡한 물건은 권리관계를 미리 포기를 해버려요.
음,
왜? 내 머릿속에 지식이 권리 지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벌써 머릿속에서 이 단어가 나왔으니까 복잡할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이게 나왔으니까 피곤할 것 같아.
음,
그렇지.
음,
예, 아무래도 그렇게 보게 되죠.
아무래도, 음,
음,
그러니까 돈이 되는 물건을 다 버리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 나도 모르게 그냥 다 버리고 쉬운 물건, 가벼운 물건, 단순한 물건만 취급을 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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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권리분석에 집착은 하면서도
그쵸.
음,
복잡한 거는 또 빼버리는.
네네.
그렇지.
네.
음.
집착했기 때문에 빼는
음.
빼버리는.
거야.
아, <laughs>
음.
그치?
그렇구나. 네.
음.
그러니까 가림이 없으면은 그 분별을 안 할 건데
음. 그렇죠.
음,
자꾸 가려서 많이 알다 보니까 이건 좋고 이건 안 좋고를 또 나누는 거라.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이상한 쪽으로 가는 거야.
음,
그렇죠.
아, 이상하게.
네네.
네.
음.
물건을 보면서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의 핵심을 잡아야 되는데 이론에 집착하다 보니까 돈을 떠나버리는 거고
음. 음.
음,
음.
내용만 살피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렇지.
네.
음.
그래서 그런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요거에는 이제 권리분석에 집착하지 말아야 돼.
네.
이거에는 뭐가 필요하냐?
음.
경매 공부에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마인드가 가장 기본이 돼야 이게 흔들리지 않아요.
음. 음.
마인드가 하나의 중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경매를 공부를 하던 투자를 하던 이거를 나중에 투자한 다음에 관리를 하던 마인드가 기본 중추가 돼야 되고 여기에 권리분석은 진짜 손톱만큼만 5%뿐이 안 된다.
음. 음. 음.
이 5%도 내가 물건을 조사하다 보면 그 내용의 권리분석이 자동적으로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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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음.
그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 외에 가장 중요한 거, 부동산을 평가할 수 있는 이 물건이 돈이 되냐 안 되냐, 이 물건을 정말 그 관점에서만 바라봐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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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이 되는지
음.
음,
모든 분들은 이거에 포커스를 맞추십시오.
음.
음,
부자 마인드, 권리분석은 5%뿐이 안 된다.
네. 음.
부동산을 내가 돈이 되는지 안 되는지 관점으로 평가할 수 있는 눈이죠.
음. 음.
음,
네, 그 관점으로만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이번 강의는 올바른 경매 공부법의 권리분석에 집착하지 말아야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권리분석에 집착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